팔월 십육일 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 순간 주님을 찬양하며 살고 우리의 모든 삶에 임하시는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마음과 몸과 삶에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치유와 회복을 얻게 하시옵소서. 우리에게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역사의 어둠 짙었을 때에 계명성 동쪽에 밝아 이 나라 여명이 왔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빛 속에 새롭다. 이 비상 속에 얽혀 이 땅에 생명탑 놓아간다. 옥토의 뿌리는 깊어 하늘로 줄기가지 솟을 때 가지 만을 해여 그 열매 만민이 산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일꾼을 부른다. 하늘 씨앗이 되어 역사의 생명을 이어가리. 맑은 샘줄기 용솟아 거칠은 땅에 흘러 적실 때 기름진 푸른 벌판이 눈앞에 활짝 트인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새 하늘 새 땅아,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타가라.
다니엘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벨사살 왕이 귀한 손님 천 명을 불러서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 명과 더불어 술을 마셨다. 벨사살 왕은 술을 마시면서 명령을 내려서 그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과 은그릇들을 가져오게 하였다. 왕과 귀한 손님과 왕비들과 후궁들이 모두 그것으로 술을 마시게 할 참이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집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들을 꺼내서 왕과 귀한 손님과 왕비들과 후궁들이 그것으로 술을 마셨다. 그들은 술을 마시고서 금과 은과 동과 철과 나무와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였다. 그런데 바로 그때 갑자기 사람의 손이 나타나더니 촛대 앞에 있는 왕궁 석고 벽 위에다가 글을 쓰기 시작하였다. 왕은 그 손가락이 글을 쓰는 것을 보고 있었다. 그러다가 왕의 얼굴빛이 창백해지더니 공포에 사로잡혀서 넓적다리에 힘을 잃고 무릎을 서로 부딪히며 떨었다. 왕은 큰 소리로 외쳐서 주술가들과 점성술가들과 점성가들을 불러오게 하였다. 그들이 들어왔을 때 그는 바빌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였다. 누구든지 이 글자를 읽고서 그 뜻을 나에게 알려주는 사람은 자색 옷을 입히고 금목걸이를 목에 걸어주며 이 나라에서 셋째가는 통치자로 삼겠다. 왕궁 지혜자들이 모두 나왔으나 아무도 그 글자를 읽는 사람이 없었고 그 뜻을 왕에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다. 벨사살 왕은 크게 낙심하여 얼굴빛이 변하였고 손님들도 당황하였다. 왕과 귀한 손님들의 고함 소리를 듣고서 왕의 어머니가 연회장으로 들어왔다. 왕의 어머니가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 임금님의 만수무강을 빕니다. 임금님은 너무 번민하지 마시고 얼굴에서 근심을 떨쳐버리시기 바랍니다. 임금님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을 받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임금님의 아버지 때에 명철과 총명과 신들의 지혜와 같은 지혜를 가진 사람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임금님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께서는 그 사람을 마술사들과 주술가들과 점성술가들과 점성가들의 우두머리로 세우셨습니다. 그의 이름은 다니엘입니다. 그에게는 탁월한 정신과 지식과 꿈을 해몽하는 총명이 있어서 수수께끼도 풀었고 어려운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그의 이름을 벨드사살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이제 다니엘을 불러보십시오. 그러면 그가 그 글자를 풀어서 임금님께 알려드릴 것입니다.
다니엘이 왕 앞에 나오더니 왕이 다니엘에게 물었다. 그대가 바로 나의 부왕 유다에서 데려온 유다 포로 가운데 하나인 그 다니엘이란 사람이요? 나는 그대의 이야기를 들었소. 그대에게는 신들의 영이 있고 명철과 총명과 탁월한 지혜가 있다고 들었소. 내가 지혜자들과 주술가들을 이리로 불러와서 이 글자를 읽고서 내 앞에서 그 뜻을 알아내려고 하였으나 그, 그들이 이 글자의 뜻을 나에게 풀이하여 주지 못하였소. 그러나 나는 그대가 글자를 해석할 수 있고 어려운 문제도 풀 수 있다고 들었소. 지금 그대가 이 글자를 읽고 나에게 뜻을 풀이하여 주면 그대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목에 금목걸이를 걸어주고 이 나라에서 셋째 가는 통치자로 삼겠소. 네, 다니엘서 오 장에서는 벨사살 왕이 등장합니다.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의 후계자인 나보니두스를 대신하는 대리 통치자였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바빌로니아를 강대하게 세운 왕이었다면 벨사살은 무능한 왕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큰 잔치와 술을 마시는 모습, 예루살렘의 성전의 그릇들로 술을 마시는 장면 등이 그가 바빌로니아의 몰락을 예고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벨사살이 예루살렘 성전 그릇들을 술을 마시는 것에 사용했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치욕, 이스라엘이 당하는 치욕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고 그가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 분명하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단지 술과 음식을 먹은 것에 성전 그릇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근데 끝에는 우상을 찬양하는 일까지 연결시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사람의 손이 나타나서 벽 위에 글을 쓰게 된 것이죠. 벽 위에 글을 손가락만 나타나서 쓰니까 벨사살은 두려움에 떨었고 결국 주술가들, 점성술가들, 바빌론의 지혜자들을 불러서 글자를 해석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때 그 글자를 해석하는 사람에게는 나라에서 셋째 가는 통치자로 삼겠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이 셋째 가는 통치자라는 말이 바로 자신이 지금 현재 두 번째 위치에 있다. 나보니두스를 대리해서 통치하는 그런 자리에 있다는 것으로 볼 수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무도 글자를 읽지도 못했고 해석하지도 못했지요. 그때 왕의 어머니가 나타나서 다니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벨사살은 다니엘을 불렀고 다니엘에게 글자의 해석을 요청합니다. 벨사살, 음, 벨사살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죠. 성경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에는 우리가 피해야 하는 잘못들 또는 회개해야 될 잘못들, 그것들을 보여주는 그러한 교훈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오늘 말씀은 거의 그 내용까지를 우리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벨사살은 나라가 어려운 상황이었고 앞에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경험했던 일이 분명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벨사살은 역사와 현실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던 왕이었다라고 보게 됩니다. 그는 술을 마시고 잔치하는 일에 빠져 있었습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가 역사에 대한 인식도 없고 현실에 대한 인식도 없이 오로지 자신의 권세만 누리려 하고 술에 취해서 산다면 그는 지도자의 자격이 없는 것이죠. 벨사살은 더군다나 하나님의 성전에서 사용되는 성전의 기물들을 자신의 쾌락과 우상숭배하는 일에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예루살렘에서 성전의 기물들을 가져왔지만 그것들을 음, 보관하는 것에만 했었고 그 일들을 그것들을 가지고서 우상숭배하는 일들이나 다른 것에 사용했다라는 그런 기록은 볼 수가 없지만 벨사살은 지금 그렇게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다른 나라에서 온 포로들을 기용해서 그들을 통해서 나라를 통치할 수 있는 나라의 어떠한 지도자로 삼고 그들을 사용하는 일에 열려 있었다면 벨사살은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욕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을 불러와서도 다니엘에게 너 포로로 잡혀왔던 사람이지? 라고 그렇게 물어보고 있지요. 다니엘이 이 바빌로니아에서 그 지도층에 가서 나라를 통치하는 일에 참여하게 된 것은 굉장히 오래전의 일인데 지금 벨사살은 그 다니엘의 어떠한 지위를 먼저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 포로로 끌려왔던 사람이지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업신여기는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결국 모욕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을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아무렇게나 사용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가 되었던 것입니다. 벨사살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들을 한번 돌아볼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우리 자신이 혹시 벨사살과 같이 역사에 대한 인식, 현실에 대한 인식, 그런 것들을 배워나가는 것에 있어서 그 부분을 소홀히 하고 오로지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일에만 빠져 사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야 하는 거룩한 백성의 삶을 세속적 쾌락을 위해 낭비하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돌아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참된 경건의 삶은 어떤 것입니까? 자신이 살고 있는 현실을 신중하게 파악하고 잘못된 역사 또는 좋은 모범을 배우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일에 신실하게 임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참된 경건의 삶이 아닌가? 그리고 그것이 맞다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음, 세상의 일들, 내가 어떠한 현실 속에 살고 있는가, 나는 어떠한 역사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인가, 그것들을 온전히 정확하게 배워나갈 수 있는 그러한 마음가짐 또 태도가 필요한 것이겠지요.
그저 아무렇게나 내가 유리한 대로, 내가 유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고 역사도 왜곡하고 또 현실의 파악도 전혀 딴판으로 하고 있다면 그것은 잘못하는 일이다. 벨사살과 똑같은 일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앞에 있는 음, 내게 놓여진, 내게 주어진 사명, 그리고 내가 살아가야 되는 이 땅의 삶, 나의 인생, 현실, 이 모든 것들을 신중하게 음, 숙고하고 또 그 안에서 온전한 선택을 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위해 함께 기도하고 주님의 긍휼을 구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과 역사에 대한 인식을 바로 가지고 바른 가치관과 헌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옵소서 같이 기도합시다. 또 우리가 계속 중보하고 있는 제목들, 전쟁에 그치기를, 지구의 환경과 기후를 위해 같이 기도하고 우리 청년들의 미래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우리 하이브리드 삼 점 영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